뭐 탐정 플러스 스토커? 법률 스토커? 희한한 그룹입니다. 셜록의 이명선 기자를 모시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진실탐사그룹 셜록의 이명선 기자입니다.
회사죠, 회사. 여기도.
그렇죠. 회사죠. 이제 막 만든 지 반년 정도밖에 안 됐기 때문에.
셜록. 네, 셜록 홈즈에서 따온 거죠. 그죠?
네, 저희가 해결을 목적으로 하고 있기 때문에 셜록이라는 이름을 지었습니다.
네.
또 왓슨은 어딨나요?
왓슨의 후원자분들을 저희가 왓슨으로 부르고 있거든요. 여기에 다 이제 예비 왓슨 분들이 앉아 계시다고 <laughs> 생각하고 있습니다.
자, 이 사건, 이 셜록이라고 하는 그룹에서, 회사에서 추적하고 있는 사건 중, 뒤를 따라가고 있는 사건 중에 하나가 뭐냐면, 국정원이 고리대금업자 역할을 하고 있다. 이게 무슨 얘기냐? 인혁당 사건이라고 있어요. 그죠? 여기서 비롯된 거죠?
네, 네,
인혁당 사건은 만들어낸 사건이죠.
그렇죠.
네, 만들어낸 사건이고, 인혁당 사건으로 사법살인이라고 부르죠.
그렇죠.
8명이 사형을 당했고, 그리고 17명이 수감이 됐어요.
네, 그렇죠.
그리고 나서 30년 있다가 무죄 판결을 받았어요.
네.
우리가 알고 있는 정의는 승리한다 스토리로 끝나는 줄 알고 우린 다 잊어버렸어요. 그 뒤가 있어요. 그 뒤 이야기를 지금부터 하시려고 합니다.
네, 2007년도부터 여기 관계자분들께서 전부 차례차례 재심으로 무죄를 받으셨는데,
75년에 8명 사형, 7명 무기징역, 10명 유기징역. 그래서 의문사 진상규명위에서 인혁당은 고문 조작으로 조작된 사건이라고 했어.
네,
이 이후에 손해배상 청구를 해가지고 이겼어요.
그렇죠.
이겨서 이제 끝난 거잖아.
그래서,
배상금 65%가 집행되고, 얼마씩 받았죠, 대략?
네. 총 491억 원 정도 받으셨고요. 65% 가집행 금액이 그렇습니다. 근데 이제 그 이후에 대법원이 판결을 뒤집으면서 280억 원가량만 판결 금액을 인정하고 나머지 금액을 토해내라고 한 거죠. 그렇기 때문에 갑자기 채무자 신세가 돼버린 겁니다.
그러니까 77명이 승리를 했고, 그죠? 관련된.
저기 77명은 사형수 가족분들은 아니고요.
네.
무기수, 유기수 가족분들입니다. 그 사형수 가족분들은 이미 노무현 정부 때 전부 다 승소하시고 배상금까지 받아서 확정 판결 받았고요.
네.
저기에서 승소했다는 의미는 국가가 국가폭력에 의한 희생을 인정을 하고 거기에 대해서 우리가 보상을 한다.
국가가 손해보상을 한 거죠.
그렇죠.
네.
손해배상, 네, 1심
네.
그런데
승소를 한 건데,
그 사망하신 분, 사형당한 분들은 그 노무현 정권 시절에 끝났잖아요. 모든 게. 근데 이 살아남은 분들의 유가족들, 이 정권이 바뀝니다, 이때. 이게 큰 사건이에요.
네,
정권이 바뀌자 대법원이 여기 손해배상금 중에 일부를 깎죠. 표현을 하자면.
2013년도 7월 3일, 그러니까 박근혜 정부가 들어서고 나서 얼마 뒤에 이 국정원이 77명에 대해서 부당이득 반환 청구 소송을 제기합니다.
네.
근데 사실
돈을 너무 많이 가져갔다는 거야.
네, 부당이득은 아니잖아요.
배상금을.
네, 판결이 바뀌면서 그렇게 상황이 바뀐 건데 사실 뒤에서 말씀을 드리겠지만 그 대법원 판결도 약간 이상한 지점이 많이 있습니다.
노무현 정부 시절에 이것은 이제 국가가 저지른 폭력이고 가짜, 그러니까 만들어낸 사건이다 했는데 이명박 정권, 박근혜 정권 넘어가면서 박근혜 정권 시절, 박근혜는 아빠 때 했던 일이거든요, 이게.
그렇죠.
아빠가 죄 없는 사람들을 죽여버린 거예요, 법으로. 그러자 이걸 다시 뒤집어 보고 싶었나 봐요. 혹은 괴롭히거나.
네.
그게 국가폭력을 부인한 건 아니고 배상금이 너무 많이 나갔으니 일부를 돌려달라 뭐 이런 거죠.
그렇죠. 근데 혹시 이 사건, 이 얘기 기억나십니까? 그러니까 박근혜 전 대통령의 후보 시절에 인혁당 사건은 대법원 판결이 두 가지로 나오지 않았습니까? 이런 말을 했었는데 그러면서 사과를 했습니다.
잘못 알았죠?
과거사 피해자분들의 눈물을 닦아주겠다. 그런데 인혁당을 민혁당으로 잘못 읽으면서
맞아요.
진정성이 있는 것이냐 이런 논란도 있었는데 아무튼간에 3심 때 바뀌면서
예, 예.
예.
이 1975년부터 원래 연 5%의 이자를 계산해서 배상금을 주기로 했었는데 3심 때 갑자기 바뀌게 되면서 34년치 지연 이자가 삭제가 됩니다.
예. 예. 예.
그렇게 되면서 200억 원가량의 돈을 돌려줘야 되는 상황이 된 거죠.
77명이 491억을 받았어요. 이런 계산법에 의해서. 근데 대법원이 이자를 잘라버린 거예요. 그러자 이 중에서 280억을 내놔야 되는 거예요. 이해하셨죠? 그런 상황이 발생했어요. 그런데 그 돈을 받아내는 걸 국정원이 하는 거죠, 지금.
네, 왜냐하면 사건 관계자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가해자, 그다음 피해자로 만났는데, 그래서 이제 지금까지 쭉 이어오다 보니까 사건 당사자가 그렇게 된 거고요.
가해자가 국정원이고 피해자가 당연히 그 유가족들인데, 그런데 지금 280억을 토해내라고 했더니 국정원이 빚쟁이가 된 거예요.
네. 네. 근데 또 연체 이자율이 20%이기 때문에 이 200억 원가량의 돈이 엄청난 속도로 불어나고 있고, 그러니까 일부는 이미 갚으셔가지고요. 암 투병 중에 너무 스트레스를 많이 받으시니까 갚으시기도 하고, 그다음에 여러 가지 사업 이유 때문에 갚기도 하고, 왜냐하면 통장이나 이런 부분이 전부 다 압류됐었거든요. 지금도 지속되는 상황이고요. 그래서 5억 원이 만약에 반환금이면 1년 뒤면 6억 원이 되고, 이런 식으로 계속 불어나고 있는 상황이어서 현재는 훨씬 더 좀 고통의 그 정도가 크다라고 볼 수 있죠.
대략 사람 한 분당 해봐야 6억 정도의 보상을 받은 거예요. 한 분당. 490이라는 큰 것 같지만 77 나눠보세요. 6억 정도를 받았는데 그중에 절반 이상을 내놓으라는 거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그것을 뭐 쓴 분도 있을 것이고 그럴 수 있잖아요. 근데 그중에 인당 한 3억 정도를 내놓으라는 거예요, 거의.
근데 여기 77명 그리고 사형수 가족분들도 이 민주화운동을 하셨던 분들의 가족이기 때문에 이 받은 배상금을 그냥 허투루 쓰시지 않았습니다. 그러니까 사구재단이라고 해서 이 국가폭력 피해자들의 사람들을 좀 도와주자는 차원에서 인권단체 같은 것도 만들어가지고 앞으로 계속 지속적으로 국가폭력을 감시하자는 결의도 했고,
그 돈을 개인이 쓰기도 했지만 아닌 사람도 있거든요.
네, 그렇죠.
뭐 이런 재단을 만든다든가 그런 데 쓴 사람인데 그 돈을 거기다 썼는데 개인 돈을 토해내야 되는 거예요, 이제. 그러다 보니까 돈이 없으니까 어떻게 되냐? 가압류가 되거나 집이 경매가 되거나
가압류가 되고, 그다음 심지어 예, 집이 경매에 붙여진 분도 있고, 그분 같은 경우에는 잠을 못 주무세요. 그럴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뭐 이자 고문이다 이렇게 표현을 하시는데 그 표현이 맞는 게 정말 하루가 다르게 이자가 지금 불어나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굉장히 좀 상황이 많이 안 좋습니다.
국정원이 다시 갑이 돼서 그 돈을 받아내기 위해서 실제로 가혹하게 집행하고 있어요. 또다시 국정원이 가해자가 된 거지. 또다시 그분들은 피해자가 되고 있는 거죠.
그렇죠. 사형수분들 같은 경우에는 그 서울중앙지법에서 다음과 같은 판결문을 받습니다. 그러니까 금전적으로나마 위로할 의무가 있다, 국가는. 그리고 또 국가가 구차하게 배상 청구권의 시효가 지났다며 책임을 면하라는 것은 결코 받아들일 수 없다. 이렇게 2007년도에 받았는데 같은 사건인데 무기수, 유기수 판결은 4년 만에 바뀝니다.
네.
장기간의 세월이 경과됐으니 그 사이에 통화가치도 변했으니 상당한 변동이 됐으니 이 지연 손해금을 그 불법 행위가 있었던 1975년부터 계산할 수 없다는 겁니다. 같은 사건인데 4년 만에 판결이 바뀐 거죠.
그래서 변론 종결 당일로부터 발생한다고 봐야죠.
그렇죠. 2009년부터 계산해야 된다. 이런 주장을 하고 있는데요.
말이 돼요, 이게? 바뀐 거라고는 정권이 바뀐 거밖에 없어요.
그렇습니다. 사법권이라는 건 사실 독립성이 가장 중요하지 않습니까? 근데 이것만 봐도 독립성이 굉장히 많이 훼손됐다는 생각을 할 수밖에 없죠.
보통 저런 중요한 역사적인 판결은 이전의 판례, 이게 되게 오랫동안 하나의 규범이 돼서 지속이 되는데 박근혜 정부의 대법원이 그 이전 걸 뒤집어 버린 거죠.
네. 네. 그렇죠. 되게 중요한 말씀하셨는데 원래 대법원에서 판례를 뒤집으려면 전원 합의체가 모여서 이 투표를 통해서 절반 이상이 이제 승인을 해야 바꿀 수 있는데 그런 거 없이 소부가 결정을 했거든요.
네. 네.
그러니까 그런 것도 좀 법리적으로 문제가 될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사실심에서 다시 다투어야 되는데 만약에 이렇게 민감 그 위자료 책정이 조금 기준이 달라지면 그런 거 없이 그 3심에서 파기자판을 하게 된 거죠. 그러니까 이 피해자들이 소구할 수 있는 다시 한번 기회를 박탈하고 대심해서 그 대법원에서 판결했기 때문에 그 부분도 굉장히 피해자분들이 억울해하십니다.
네. 그러니까 저걸로 끝이잖아요. 어디 가서 더 따져보거나 뭘 할 수가 없잖아요.
그렇죠. 예. 그렇죠. 네.
아, 이런 말이 됩니까 이게?
사실 그 고통이 자식 세대까지 지금 이어져 온 상황이나 다름없는 거거든요. 네, 고통의 세습이라는 제가 표현을 썼었는데 되게 만나다 보면 마음이 많이 아픕니다, 정말.
박근혜의 감정이 실린 것이고 국정원의 감정이 실린 거죠. 그래서 이자 연체이자를 20% 매겨가지고 돈을 못 내는 사람들이 있으면 경매에 처해졌다면서요, 실제.
그렇죠. 네.
네. 말이 안 되잖아요. 그런 일이 벌어지고 있다. 어떻게 해야 돼? 지금 뭘 어떻게 하고 있어요, 그래서.
사실 피해자분들께서는 그냥 국정원이 그 권리를 그냥 내려놓는 게 가장 좋다라고 생각을 하시는데,
국정원이 그걸 돌려받을 권리를 포기해라.
그렇죠. 그러니까 빚쟁이가, 그렇죠.
이게 법률적으로 판결이 나버렸기 때문에 어디 가서 호소할 데가 없는 거예요, 이 사람은.
맞습니다.
박근혜 시대에 법원이 이걸 결정해버렸기 때문에 이렇게.
세상이 바뀌고 정권이 바뀌고 국정원이 바뀌었는데 그런 변화는 없나요? 뭔가 좋은 분위기는 없나요?
아직까지는 구체적으로 뭔가 나오는 신호 같은 건 없지만 그래도 좀 기대감이 컸죠.
음,
예. 피해자 선생님들 같은 경우에도 정말 매일같이 촛불을 들고 광화문에 나가셨다고 해요.
음,
너무 절박한 마음에 바꿀 수 있는 여지가 없으니까.
네.
이분들은 법에 호소할 수도 없어요.
정치적으로 풀어야 되는 거지 법으로는 다 끝나버린 거죠.
법이 그렇게 판결을 내버렸으니까.
종결된 거죠.
법을 해도 소급 적용하기가 그렇게 쉽지는 않잖아요.
네.
네. 그래서 굉장히 좀 난감한 상황입니다.
그래서 어떻게 해야 되는 거야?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국정원이 그 경매를 중지한다거나 일단 가장 급한 게 경매잖아요. 그러니까 자기가 살고 있는 집을 뺏긴다는 거는 정말 다른 문제잖아요.
네.
압류가 됐고 통장이 막히고 이러면은 어쨌든 당장은 굶고 쫓겨나는 건 아니지만, 근데 경매가 붙여지게 되면은 아예 쫓겨나서 길거리에 나가는 상황이기 때문에 우선 그 경매 붙여진 피해자분들에 대해서만이라도 조금 좀 상황을 정리해 주셨으면 좋겠다라고 지금 사구재단 쪽에서도
경매라도 중지시키고 법률적으로 안 되면 정치적으로 풀어서 이 정권 하에서 이분들이 이미 몇 년째 고통받고 있는데,
이자가 많다고 이자를 없애놓고 이제 연체 이자율을 20%나 받는 거는 굉장히 좀 부당, 네.
그러니까요. 괴롭히려고 한 거죠. 인혁당 사건의 그 후에 그 자손들조차 철저히 괴롭히려고 하는 거죠. 왜냐? 그 사건으로 10년 자기들이 괴로웠거든. 재판받고 막 자기들 인혁당에 관련된 사람들, 국정원에 관련된 사람들이 다 명예가 훼손됐다고 생각한 거야. 자기들은 정부를, 국가를 위해서 했는데 나쁜 놈이 된 거잖아요.
네.
이제 다시 딸이 된 다음에 괴롭힌 거야. 복수하는 거야.
제가 기획을 후반부에서 조금 내용을 바꾸는데 그 국가 배상이라고 있습니다. 국가폭력 피해자분들이 국가한테 배상금을 받는 게 있는데 그게 소멸시효가 3년에서 6개월로 갑자기 줄어들었거든요. 근데 그게 되게 시기가 묘한 게 양승태 대법원장 취임 이후에 그게 굉장히 늘었습니다.
하지 말라는 거죠. <laughs> 음.
그러니까 이거 관련돼서는 한겨레에서도 좀 기사가 많이 나왔거든요. 그래서 뭐 대법원에서의 의지도 어떤 영향이 있지 않았나라고 그냥 추측이 좀 들고요, 개인적으로. 네.
당연하죠. 딴 거 없어요. 박근혜가 대통령 돼서 아버지가 한 일이 잘못된 거라고 판정했던 걸 뒤집고 싶었던 거고, 그리고 거기에 소위 이제 동원된 가해자였던 국정원들도 자기들이 10년 전에 노무현 정권 때는 나쁜 놈으로 몰렸는데 이제는 자기를 나쁜 놈으로 몰리게 했던 그 유가족들을 괴롭히려고 악착같이 돈을 받아내고 있는 거죠. 거기에 이자율도 엄청나게 적용해가지고 20%. 고리대금업자지 그게 국정원이. 이자율, 그래 돈 안 내면 계속 늘어나는 거예요, 이게.
거의 받은 돈에 준할 만큼 지금 반환금이 늘어난 상황입니다. 피해자 선생님의 따님 분하고 인터뷰하면서 들은 내용인데, 우리가 전두환처럼 국고금을 훔치기라도 했습니까? 배상금은 국가의 과실을 용서해달라고 준 거 아닙니까? 라고 하면서 우시더라고요. 그러니까 이런 것처럼 사실 그분들 같은 경우에는 거의 인생이 송두리째 날아간 거나 다름이 없거든요. 근데 지금 아직까지도 고통이 지속되고 있는 상황이어서 네, 이 좀 고통을 현 정부에서 조금 끊어내줬으면 좋겠다는 바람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 사건에 관심 있는 분들은 어떻게 셜록을 쳐보라고요? 인터넷에?
다음 스토리 펀딩에 셜록을 치시거나 아니면은 국정원이라고 치면 이 기획이 나오는데 많은 관심과 <laughs> 후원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
다음 주 한 주하고 그 다음 주는 저희가 한 주 쉬어요. 휴가.
8월 2일 방송이요.
8월 2일 한 주 쉬고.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확정 판결 받았고요.
저기에서 승소했다는 의미는 국가가 국가폭력에 의한 희생을 인정을 하고 거기에 대해서 우리가 보상을 한다.
국가가 손해보상을 하는 거죠.
그렇죠.
네.
손해배상.
네.
네, 1심 승소를 한 건데,
그런데 그 사망하신 분, 사형당한 분들은 그 노무현 정권 시절에 끝났잖아요. 모든 게. 근데 이 살아남은 분들의 유가족들, 정권이 바뀝니다, 이때. 이게 큰 사건이에요.
네.
정권이 바뀌자 대법원이 여기 손해배상금 중에 일부를 깎죠. 표현을 하자면.
그 2013년도 7월 3일, 그러니까 박근혜 정부가 들어서고 나서 얼마 뒤에 이 국정원이 77명에 대해서 부당이득 반환 청구 소송을 제기합니다.
네.
근데 사실
돈을 너무 많이 가져갔다는 거야.
네,
배상금. 고리대금업자 역할을 하고 있다. 이게 무슨 얘기냐. 인혁당 사건이라고 있어요. 그죠? 여기서 비롯된 거죠.
네, 네,
인혁당 사건은 만들어낸 사건이죠.
그렇죠,
네, 만들어낸 사건이고, 인혁당 사건으로 사법살인이라고 부르죠.
그렇죠,
8명이 사형을 당했고, 그리고 17명이 수감이 됐어요.
네, 그렇죠,
그리고 나서 30년 있다가 무죄 판결을 받았어요.
네,
우리가 알고 있는 정의는 승리한다 스토리로 끝나는 줄 알고 우린 다 잊어버렸어요. 그 뒤가 있어요. 그 뒤 이야기를 지금부터 하시려고 합니다.
네, 2007년도부터 여기 관계자분들께서 전부 차례차례 재심으로 무죄를 받으셨는데,
75년에 8명 사형, 7명 무기징역, 10명 유기징역. 그래서 의문사 진상규명위에서 인혁당은 고문 조작으로 조작된 사건이라고 했어.
네.
이 이후에 손을
부당 이득은 아니잖아요. 네, 판결이 바뀌면서 그렇게 상황이 바뀐 건데 사실 뒤에서 말씀을 드리겠지만 그 대법원 판결도 약간 이상한 지점이 많이 있습니다.
노무현 정부 시절에 이것은 이제 국가가 저지른 폭력이고 가짜, 그러니까 만들어낸 사건이다 했는데 이명박 정권, 박근혜 정권 넘어가면서 박근혜 정권 시절 박근혜는 아빠 때 했던 일이거든요, 이게.
그렇죠.
아빠가 죄 없는 사람들을 죽여버린 거예요, 법으로. 그러자 이걸 다시 뒤집어 보고 싶었나 봐요. 혹은 괴롭히거나.
네.
그게 국가폭력을 부인한 건 아니고 배상금이 너무 많이 나갔으니 일부를 돌려달라 뭐 이런 거죠.
그렇죠. 근데 혹시 이 사건, 이 얘기 기억나십니까? 그러니까 박근혜 전 대통령의 후보 시절.
뭐 탐정 플러스 스토커? 법률 스토커? 희한한 그룹입니다. 셜록의 이명선 기자를 모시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진실탐사그룹 셜록의 이명선 기자입니다.
회사죠, 회사. 여기도.
그렇죠. 회사죠. 이제 막 만든 지 반년 정도밖에 안 됐기 때문에.
셜록. 예, 셜록 홈즈에서 따온 거죠. 그죠?
네, 저희가 해결을 목적으로 하고 있기 때문에 셜록이라는 이름을 지었습니다.
예.
또 왓슨은 어딨나요?
왓슨의 후원자분들을 저희가 왓슨으로 부르고 있거든요. 여기에 다 이제 예비 왓슨 분들이 앉아 계시다고 <laughs> 생각하고 있습니다.
자, 이 사건, 이 셜록이라고 하는 그룹에서, 회사에서 추적하고 있는 사건 중, 뒤를 따라가고 있는 사건 중에 하나가 뭐냐면, 국정원 배상 청구를 해가지고 이겼어요.
그렇죠.
이겨서 이제 끝난 거잖아.
그래서,
배상금 65%가 집행되고, 얼마씩 받았죠, 대략?
네. 총 491억 원 정도 받으셨고요. 65% 가집행 금액이 그렇습니다. 근데 이제 그 이후에 대법원이 판결을 뒤집으면서 280억 원가량만 판결 금액을 인정하고 나머지 금액을 토해내라고 한 거죠. 그렇기 때문에 갑자기 채무자 신세가 돼버린 겁니다.
그러니까, 77명이 승리를 했고, 그죠? 관련된.
저기 77명은 사형수 가족분들은 아니고요.
네.
무기수, 유기수 가족분들입니다. 그 사형수 가족분들은 이미 노무현 정부 때 전부 다 승소하시고 배상금까지 받아서
네.